아, 코나 리뷰를 해야 되는데 이 차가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더럽냐. 비 맞아서 그런가? 어우, 너무 더럽다. 오늘 세차를 한번 하고 해야겠네. 자, 이렇게 세차를 하러 왔습니다. 이 영등포에 있는 셀프 세차장인데 세차장을 한 십오 년 만에 와본 것 같은데 세차 카드를 먼저 발급해야 된다네요. 자, 카드 발급을 하러 사무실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세차 용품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종류가 진짜 많죠. 아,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런데 커피숍도 하나 있을 만도 한데 커피숍 같은 게 없네요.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휴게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와서 요 카드를 터치를 하면 아이 깔끔해. 역시 차는 검정색 광빨이지. 자, 안녕하십니까, 홍차장입니다. 오늘은 제 인생의 두 번째 신차 코나 이브이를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리뷰하려고 세차까지 싹 하고 왔어요. 자, 일단 스펙을 보자면 코나 전기차는 프리미엄 등급이랑 모던 등급이랑 이 두 가지 등급이 있는데 제 차는 모던 등급입니다. 일명 깡통차죠. 요즘 깡통차는 웬만한 기능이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어서 탈만합니다. 근데 이제 그래도 조금 아쉬워서 smart cruise control 요거는 이제 옵션으로 추가를 했습니다. 이게 어 괜찮아. Smart cruise control이 쓸만합니다. 그리고 이제 최소한의 편의 기능, 통풍 시트나 하이패스 시스템 등등. 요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까지 고속도로 통행료 오십 퍼센트 감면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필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배터리 용량은 육십사 킬로와트, 일 회 충전에 사백 킬로미터 운행이 가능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이제 일 세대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충전할 때마다 백 킬로미터도 못 탔는데 획기적인 그런 스펙이죠. 그리고 색상은 팬텀 블랙 색상이고요.
등급이 깡통차인 모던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이 옵션 같은 거 다 토탈했을 때 차값이 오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이제 거기서 이제 이천십구 년도 서울 기준으로 해서 보조금을 천삼백오십만 원 받고 이제 여러 가지 감면을 받고 제 돈이 들어간 게 삼천팔백만 원 정도 됩니다. 네, 삼천팔백만 원 정도 되면은 요번에 새로 나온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된 그랜저 하이브리드 깡통 차량을 한 대 살 수 있는 금액이에요. 그랜저를 살 걸 그랬나? 자, 전면부 외형부터 보자면 현대 기아차에서 나오는 전기차는 약간 앞부분을 이제 막아 놓은 듯한 마스크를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에는 그 공기 순환 때문에 앞을 이렇게 뻥 뚫어 놨다고 하면은 전기차는 이제 그런 공기 순환이 필요가 없으니까 최대한 막아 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 좀 뭐 둥글둥글하게 해가지고 약간 뭐 귀엽기도 하고 약간 뭐 이런 이미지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뭐 코나가 디자인이 망작이라는 건 아니고 그냥 그렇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부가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약간 조금 작아요. 내부도 좀 작고 차 자체도 약간 작습니다. 이렇게 이쪽 보시면은 이제 에어컨이나 히터나 그런 이제 조향 장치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에어컨 일 단, 이 단 단수고요. 다이얼로 되어 있고, 요 부분 요거를 누르면은, 요거 누르고서 유턴을 하게 되면은 아주 잘 돌아갑니다. 꼭 이거 누르고 유턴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과태료 나옵니다. 야, 믿으시는 분이 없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렇게 가서 내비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좀 툭 튀어나와 있어요. 조금 저렴해 보입니다. 이 부분이 약간 이제 대시보드랑 같이 일체형으로 돼 가지고 안에 이제 매립형으로 돼 있으면 되게 고급진데, 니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코나가 이렇게 좀 갑툭 튀 나왔어요. 내비게이션이 갑툭 튀 나왔어요. 이 부분은 이제 무선 충전기고요. 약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보게 되면은 이쪽에 기아가 있는 부분인데 전기차라 그런지 이제 이런 컨트롤 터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나오는 내연기관차들도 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터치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제 기어봉이 없다 보니까 약간 손이 좀 어디다가 놔야 될지 조금 어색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실망스러웠던 게 요 부분인데, 이제 사기 전에는 여기다가 뭐 여성들 핸드백이나 그런 거를 놔둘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 공간이 협소합니다. 가방이 안 들어가요. 가방 또 이렇게 막 구겨서 놓으면은 또 여자분들 핸드백 막 우리 애기 우리 애기 그러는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욕 쌍욕 못 씁니다. 저 밑에 부분은 활용도가 일도 없어요. 차라리 니로처럼 위에 거하고 좀 깎아 놔가지고 이렇게 위에서 바로 손 놓으면은 들어갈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살짝 아쉽습니다.
자, 이번엔 뒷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뒷자리를 보시면은 앞좌석하고 한 뼘밖에, 한 뼘밖에 안 됩니다. 자리가 너무 좁아요. 이렇게 앉게 되면은 이 정도의 공간이 나는 거죠. 각 잡고 앉아도 요거보다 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앉았을 때 천장 폭도 그냥 머리가 닿아요. 뭐 방지턱이라도 넘으면은 머리 쿵 합니다. 예. 너무 작아요. 아무리 소형 에스유브이라 그래도 너무 타이트하게 만들었습니다. 니로랑 비교해 봤을 때 엄청 차이가 커요. 자, 이렇게 해서 코나 전기차 리뷰를 대충 해 봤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은 이제 코나 시승기 편하고, 그 다음 다음 영상은 이제 전기차 장단점 구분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용카드 또는 할인권을 넣어주십시오.
천사백 원?
네.
혹시 저공해 차량 혜택 없나요?
아, 잠시만요.
네. 오, 반값. 음, 천사백 원이었는데 칠백 원. 게이드. 자, 이 맛에 전기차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